전세 사기 뉴스를 볼 때마다 세입자도 불안하겠지만 임대인 입장에서도 가슴이 철렁할 겁니다. 요즘은 이게 남일 같지 않거든요. 최근 정부가 2026년 하반기부터 전세신탁 제도를 도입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간단하게 말하자면 전세보증금이 집주인의 통장이 아니라 제3기관에서 갖고 있겠다는 건데, 계약이 끝나면 그 기관이 임차인에게 직접 돌려주는 방식이죠. 전세 사기를 막겠다는 취지는 이해합니다. 그런데 실무에서 보면 이게 도입되는 순간부터 임대사업자가 두 부류로 갈릴 가능성이 큽니다. 보증금을 신탁해도 기존 보증금 반환이 가능한 우량 임대인과 현금 흐름이 끊기는 생계형 임대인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전세 신탁이 어떤 구조인지, 해외랑 뭐가 다른지, 이 제도가 불러일으키게 될 파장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제 생각을 담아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딱 5가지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전세신탁이 정확히 뭔지, 해외에서는 이미 시행을 한다는데 한국 시장과는 어떻게 다른 건지, 도입되면 임대차 시장은 어떻게 될 건지, 한국형 전세신탁은 구체적으로 어떻게 제도화 될 것인지, 그리고 2026년 부동산의 이상현상에 대해서도 한번 다뤄보려고 합니다. 먼저 전세신탁은 세입자가 낸 보증금을 임대인 계좌로 안 받고 제3기관에서 맡아서 관리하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만기 때 돈을 줘라 마라 할 것 없이 절차적으로만 완벽하면 보증금이 반환이 되는 아주 단순한 구조입니다. 이렇게 되면 임대인이 보증금 받아서 다른 데 쓰고 나중에 돈 없으니까 다음 세입자 맞춰질 때까지 보증금 못 준다는 말은 안 나오겠죠. 먼저 왜 이런 제도가 나오게 되었나, 그 배경은 너무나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의 제도 안에서는 보증보험이라는 강력한 제도가 있었지만 사실 이 제도는 임대인이 만기가 돼서 보증금을 못 돌려줄 때, 즉 사고가 발생을 해야 보증금을 보험사에서 돌려주는 피해자 구제 같은 사후 중심이었습니다. 그런데 전세신탁은 애초에 보증금을 임대인이 손대지 못하게 만들어 놓는 구조라 전세사기 재원 자체를 줄이겠다는 접근입니다. 그러면서 정부에서 하는 얘기는 해외에서는 이미 보증금을 예치하는 형태의 제도가 운영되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해외는 대부분 보증금이 월세 1, 2개월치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한국은 보증금, 특히 전세는 완전 다른 개념입니다. 보증금이 집값의 절반 이상, 많게는 집값을 상회하는 수준입니다. 그래서 한국의 전세는 단순한 임대차 형태가 아니라 전세와 월세가 시장에서 서로 대체제로 움직이면서 월세가 한쪽으로 확 올라가는 걸 일정 부분 눌러주는 완충장치 역할도 해왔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게 현실이 되면 제도의 취지는 좋지만 지금 시장 충격이 상당히 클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전세 신탁이 도입되면 임대인이 두 분류로 나뉘어질 것 같습니다. 먼저 새로 받은 보증금을 신탁을 해도 자금이 여유로운 우량한 임대인입니다. 이분들은 보증금 신탁이 가능하다는 라벨이 붙어 있을 테니까 세입자 입장에서는 더 안심하고 계약을 하게 될 거고 당연히 선호도도 올라가겠죠. 반면 대부분의 임대인 중 상당수는, 상당수가 아니라 저는 전부라고 생각합니다. 이들은 새 세입자의 보증금으로 기존 세입자의 보증금을 반환하는 형태로 운영을 해왔기 때문에 보증금이 신탁으로 묶이거나 운용이 제한된다면 이 흐름이 아예 막혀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럼 과연 이 제도가 시행되면 어떻게 될까요?
저는 이렇게 봅니다. 전세를 건드리기 시작하면 전세는 당연히 점점 줄어들 겁니다. 전세가 줄어들면 임차인 입장에서는 선택지가 줄어듭니다. 자연스럽게 월세 수요가 더 몰릴 것이고 결국 월세는 상승 압력을 받을 가능성이 상당히 큽니다. 특히 사회초년생, 직장인 중심으로 월세 수요가 꾸준한 지역은 더욱 체감이 더 빨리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나라에서 계속 부동산에 대해서 규제를 하고 전세 제도를 손보려고 하는 게 결국에는 월세만 더 높이는 결과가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사회초년생들이 살고 있는 원룸의 경우에도 3, 4년 전과 비교를 할 때 지금 거의 50% 정도는 월세가 올랐습니다. 물론 전세 사고를 막는다는 취지는 좋지만 우리 사회초년생 입장에서는 더욱 월세 전환이 빨라지면 주거비 상승은 시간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결국 보증금이 낮아지면 보증금에 대한 리스크는 줄어들겠지만 월세 가격에 대한 부담은 상승할 수밖에 없는 거죠. 아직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겠다는 내용이 확실하게 나오지는 않았지만 예상을 해본다면 당연히 걱정하시는 것처럼 모두 다 의무적으로 보증금 받은 걸 제3기관에 예치하라고까지는 안 할 겁니다. 아마 선택의 영역이겠죠. 다만 민간임대주택에 관한 특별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임대사업자는 의무사항으로 할 가능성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주택임대사업자는 현재 보증보험 가입이 의무입니다. 이것도 근래에 신설돼서 현재 적용되고 있는 건데 예전에는 다주택자를 독려하고 민간에서도 임대차 시장에 주택을 공급을 해야 한다고 하면서 나온 게 바로 주택임대사업자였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떤가요? 하나씩 하나씩 혜택은 줄어들고 의무만 강화되고 있습니다. 아마 전세신탁 제도가 시행이 된다면 이들부터 때려잡으려고 할 게 분명합니다. 지금 나는 주택임대사업자가 아니니까 상관없네 라고 가볍게 보실 게 아니라 지금 정부가 어떤 정부인가요? 정책을 손바닥 뒤집듯이 바꿉니다. 부동산 세금으로 규제 안 하겠다라고 해놓고 지금은 안 팔아서 버티기가 힘들 정도로 보유세를 매기겠다고 하지 않습니까? 요즘은 정말 각자 도생이고 누구도 믿을 수 없는 지금 시대인 것 같습니다. 또 한 가지는 이렇게 현금 흐름이 막히면 의도치 않은 전세 보증금 미반환 사고는 더 커질 거라고 봅니다. 저는 지금 생각하는 게 이상하리만치 찝찝한 생각이 듭니다. 일부러 나라에서 전세 사고를 만드나 싶은 정도까지 들 정도입니다. 지금 아시다시피 경매시장에서도 대출이 어렵습니다. 대출이 안 되니까 수요는 줄어들 거고 큰 돈이 들어가니까 낙찰가는 더 떨어집니다. 그런데 지금 경매시장에서 가장 많이 낙찰을 받아가는 곳이 LH, SH입니다. 대출을 막아놓고 낙찰가를 떨어뜨려 놓고 LH가 매입을 해간다. 연식이 오래된 건 또 매입을 안 해갑니다. 딱 5년 내외인 신축급들만 낙찰을 받습니다. 전세 사기든 보증금 미반환 사고든 경매시장에서는 대출을 해줘야 낙찰가가 올라갈 거고 그래야 전세보증금 피해자들이 권리구제를 받을 수 있을 건데 낙찰가를 떨어뜨리는 정책을 편다는 게 이상합니다. 그리고 불난집에 부채질이라도 하듯이 전세신탁이라는 얘기를 꺼내면서 시장에서 계속해서 전세를 없애려고 합니다. 그럼 전세사고가 더 많이 발생하겠죠. 그나마 지푸라기라도 잡고 있던 임대인들의 지푸라기를 다 불태워버리는 것 같습니다. 일부러 낙찰가 다 떨어뜨려 놓고 좋은 것만 골라서 나라에서 갖고 갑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이런 상황 어떻게 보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